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자영업하고 있는 폰킴입니다. 저는 대전에서 18년째 SK텔레콤이라는 곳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그냥 한 명의 평범한 남자이자 자영업자입니다. 돈을 지금까지 많이 벌거나 기존에 제가 재산이 많거나 그런 경우는 아니고 그냥 하루하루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한 명의 그냥 일반 개인 사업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3년 전에 이제 유튜브 영상을 좀 재미로 시작을 했는데요. 처음에는 그냥 어떤 주제를 할까 막 저 나름대로 여행을 좋아하고 맛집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 당시 이제 코로나가 막 생기기 전이었는데 그냥 아무거나 시도를 해봤었어요. 그런데 제가 갖고 있는 그런 IT 활용 능력이나 PC 활용 능력, 편집, 영상 찍는 거, 촬영하는 거 그런 기술력이 형편없기 때문에 맛집이나 개인적인 영상미가 좋은 영상 이런 유튜버가 되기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본 끝에 그냥 내가 제일 잘 알고 제일 잘하고 앞으로 해야 하고 내가 따로 공부를 하거나 대본을 쓰지 않아도 영상을 충분히 찍을 수 있고, 그리고 자영업자분들 특히 본인들이 직접 매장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은 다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영상을 찍을 시간도 사실 없어요. 왜냐면 직접 또 고객을 만나야 되고 일을 해야 되고 청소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찍는 거 자체를 엄두를 낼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저는 다행히도 휴대폰 대리점, SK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고, 고객님들 방문이 없을 때는 이렇게 이제 오전에 시간을 활용해서 급하게 영상을 찍곤 합니다. 자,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폰킴이 유튜브를 이제 3년 전에 시작을 했는데 자영업자나 개인 사업자의 시각으로 봤을 때 유튜브라는 매개체를 활용했을 때 정말 만족감이 있어서 제가 3년 동안 경험하고 느꼈던 부분들을 앞으로 좀 유튜브 영상 채널을 통해서 한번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저와 같이 이제 자영업을 하는 분들, 어렵게 하루하루 살아나가고 있는 분들, 또는 브랜딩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 그리고 조금 더 나은 발전하는, 조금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자영업자가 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영상으로 조금 제가 느꼈던 부분들, 노하우들을, 그렇다고 되게 막 특별하지는 않지만 조금 소소하고 가볍게 실행할 수 있는 거 위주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주제로 자영업자, 개인 사업자가 유튜브를 시작해야 하는 세가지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마케팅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브랜딩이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유튜브 채널을 만든다고 해서 구글에 돈을 내야 되는 것도 아니고 플랫폼 이용료를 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처음에 뭔가 수수료를 또 빼가고 막 그런 거는 아닙니다. 자, 그래서 초기 비용을 제로로 만들고 여러분들의 가게, 점포, 브랜드를 홍보를 할 수 있고, 알릴 수가 있는 채널이 가능한데요. 처음에 내가 만약에 카페 사장이에요. 근데 당연히 카페 관련된 유튜브 채널 엄청 많죠. 영상 엄청 많아요. 그리고 카페 사장, 카페 알바, 뭐 여행하는 분들부터 해서 카페 관련 영상은 정말 많은데요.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뭐 영상을 올린다고, 내가 카페 사장이 영상을 올린다고 그 영상을 볼까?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처음에 시작을 해서 막상 내가 영상을 업로드를 했는데 조회수가 뭐 10번, 5번, 뭐 몇십 번 이렇게밖에 안 나와가지고 금방 그만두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봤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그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대박이 나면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이에요. 대부분 많은 분들은 처음에는 그렇게 조회수 내가 혼자 올리고 뭐 내 가족들이 조회해주고 친구들이 조회해주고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처음에 조회수가 안 나온다고 실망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차분하고 냉정하게 딱 생각을 하고 조금 조금씩 끈기를 갖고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뭐 장사와 관련된 거, 업무에 관련된 거, 예를 들어서 카페 사장님이면 뭐 이런 음료 만드는 거라든지 이런 거를 좀 보여주셔도 되고, 또 미용실 원장님이면 봄에는 어떤 스타일이 좋고 여름에는 어떤 스타일이 좋고 막 이런 관련된 거를 아무거나 그냥 올리셔도 돼요. 그리고 고깃집 사장님이면 고기 잘 굽는 방법 이런 것들 소소한 거 있죠. 저같이 휴대폰 매장 사장님들이면 3년 전에는 그게 가능했는데 데이터 전송하는 거 이런 거 올려가지고 처음에는 대부분 그렇게 시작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런 비슷한 영상들을 꾸준하게 제작을 하고 만들고 올릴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도 마케팅 비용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지식만으로 가지고 영상을 만들 수 있고, 그 영상을 업로드를 하면서 홍보를 할 수 있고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의 점포 매장이 브랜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전단지만 하나 뭐 계약을 하고 돌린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전단지 최소 1000장부터 들어가고 가격은 7만원에서 10만원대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전단지 사람들이 잘 보나요? 또 잘 안 봐요. 그리고 전단지를 어쨌든 배포를 하려면 또 배포를 하는 업체가 있어야 되거나 사람이 있어야 되거나 사장님들이 개인 시간을 내서 배포를 해야 되잖아요. 사장님의 시간은 시급으로 따졌을 때 얼마인가요? 정말 소중하지 않나요? 그런데 유튜브라는 공간은 내가 내 시간 뭐 30분에서 1시간 정도만 활용해서 내가 알려주고 싶은 영상 재밌게 만들면요, 오히려 전단지 1000장, 만장 돌렸을 때보다 여러분의 영상 하나가 더 홍보에 도움이 되고 마케팅에 도움이 되고, 자, 여러분의 점포나 매장, 가게가 브랜딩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너무나도 좋은, 진짜 돈 하나 안 들어가는, 그 중에서도 유튜브라는 공간을 무료로 쓸 수 있는데 이 공간을 아직도 이용을 하지 않거나 아니면 좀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벌써 몇 년 전부터 생각을 하고 실행을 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하루빨리 여러분들의 갖고 있는 소스들, 거창한 거 말고 정말 여러분들 대표님들 하는 그 업종 관련된 거, 소소하고 소박한 거, 공감할 수 있는 것들 위주로 조금씩 올려보면 여러분들의 가게를 브랜딩을 무료로 할 수 있습니다. 자영업자, 개인사업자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요, 조금만 끈기 있게 한 1년 정도 이상만 하게 되면 대부분 구독자 1000명, 또 연간 시청시간 4000시간을 넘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구독자 1000명과 연간 4000시간이 절대 쉬운 건 아닙니다. 저도 거의 1년 가까이 걸렸고요. 대부분 그 도달하지 못하고 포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의 그 자체 꾸밈 없는 영상, 요즘 사람들은 딱 봐도 이게 되게 광고가 있거나 이런 걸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느낌 없이 여러분들의 만든 영상이 아마추어적이고 마이너틱하고 정말 영상미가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그냥 진심으로만 만들면 되고요. 대부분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뭐 예쁘고 영상미 넘치고 고급스럽고 이런 거는요, 대형 유튜버 분들 통해서 다 보게 되고요. 연예인들, 예쁜 연예인들 맞죠. 그리고 뭐 예쁜 여자분들도 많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자영업자나 개인사업자, 저같이 이제 뭔가 장사하는 유튜버분들한테 그런 걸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하나를 만들어도 진심을 갖고 만드신다면 여러분들도 시간이 지나서 빠른 분들은 더 빠르겠지만 대부분 1년 안에 연간 시청시간 4000시간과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유튜브에서 작은 선물을 제공해 줍니다. 드디어 여러분들의 영상에 유료 광고가 붙기 시작합니다. 유료 광고가 붙게 되면 나름 이제 수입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지금 폰킴이 구독자가 8,500명 정도 되고요. 시청 시간은 꽤 많이 지났죠. 한 달에 어느 정도 수입이 들어오냐면 최근 한 6개월 정도는 한 50에서 70만 원 정도의 수입이 들어왔어요. 구독자 수가 비슷한 다른 유튜버분들, 뭐 개인 브이로그 유튜버분들보다 수입이 많이 들어오는 편이라고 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그래도 지식을 전달해주고 뭐 사람들한테 꼭 필요한 부분을 전달해주고, 우리가 스마트폰이 없으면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조회수당 이 수입이 꽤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주 만족하고 즐겁게 하고 있는데, 한 달에 50에서 70만 원 정도를 벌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온라인 건물주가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굳이 진짜 50에서 70이 아니더라도 10만 원 이상, 20만 원, 30만 원만 벌어도 온라인 건물주라고 생각하면 정말 뿌듯하지 않아요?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내가 점포를 임대해서 장사를 하려면 보증금 2, 3천, 뭐 4, 5천 들죠. 월세 100에서 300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권리금이나 인테리어 비용 하면은 거의 1억 이상을 줘야 돼요. 폰킴의 매장은 보증금 6천만 원에 월세 360짜리 매장입니다. 부가세 포함하면 거의 한 달에 400만 원을 내고 있고 이거를 10년 넘게 내고 있어요. 정말 생각을 하면 아깝지만 제가 뭐 넉넉한 건물주나 이렇게 되기에는 아직 멀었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임대료를 내고 있지만, 여러분들도 자영업자나 개인사업자로서 브랜딩을 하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수익 창출이 되기 시작하는데, 수익이 나오기 시작했을 때 저처럼 한 달에 50에서 70만 원을 받아요. 오프라인에서 2억에서 3억짜리 상가를 매매해서 임대를 주게 되면 대략적으로 월세를 50에서 100만 원 사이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진짜 내 돈 들어가지 않고 어디 뭐 은행 대출 내는 것도 없고 뭐 임대료 내는 것도 없고 나중에 사기당할 리스크도 없고 또는 세입자가 뭐 나갈 위험도 없고 그러니까 은행이자 내는데 허덕이지 않을 수 있고 50에서 100만 원 사이만 받아도 한 2억에서 3억 정도의 상가를 매매한 그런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익 창출이 되기 시작하면 지속적으로 내가 영상을 신경 써서만 올리기만 한다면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프라인 건물주분들은 세입자가 나갈 수도 있고 임대료를 밀려받을 수도 있고 또는 뭐 상권의 그 시세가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위험 없이 온라인 건물주는 정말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3년 전에 먼저 들어왔지만 여러분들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가장 빠를 때입니다. 지금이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소소한 주제들부터 만들어 가지고 한 5개, 10개를 올려보는 그 시작을 하게 되면 1년 뒤에는 여러분들도 온라인 건물주가 되면서 유튜브 광고료로 월세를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좀 공부를 하게 돼 있어요. 조금 더 내가 생각을 하게 되고 고객님들한테 어떻게 다가가고 어떻게 이야기하면 좋은 건가, 요즘에 고객님들이 어떤 걸 원하고 어떤 걸 더 좋아하는지를 아무래도 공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내가 이야기를 하는데 조금이라도 좀 틀리거나 잘못된 정보를 말씀을 하게 되면 아래 댓글로 악플도 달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저처럼 짧은 영상, 좀 그렇게 디테일이 좋은 영상을 제작하지 않더라도 사장님들은 공부를 하고 영상을 올려야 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자면 고깃집에서 맛있는 삼겹살 알아보기라는 주제로 고깃집 대표님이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삼겹살에 대한 지식, 고기에 대한 지식 있어야지만 그게 가능하겠죠. 그리고 남들이 누구나 다 아는 지식 말고 사장님들만 알고 있는 그 현장에서만 알고 있는 그런 노하우 지식들을 알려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저는 따로 영상을 찍을 때 뭐 이렇게 대본을 만들거나 뭐 이렇게 쓰지 않아요. 메모하지 않고 그냥 바로 즉석에서 영상을 촬영하는 편인데, 바로 이유가 뭐냐면 공부도 하고 또 나름 전문성도 쌓고 대본을 쓰는 시간 자체도 부족하기 때문에 항상 출근할 때 차에서 내가 오늘 영상에서 얘기하고 싶은 거 어떤 얘기를 할지 차에서 생각을 하고 출근을 하고 바로 영상 카메라를 켜고 그냥 다이렉트로 찍습니다. 영상 평균 촬영하는 시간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찍고 영상 편집하는 거 한 30분 정도만 집중하면 편집할 수 있어요. 그렇게 1시간 이내에 영상을 업로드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려면 저 같은 경우도 스마트폰이나 통신 시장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아, 나는 내가 되게 잘 나가는 사장이고 돈도 많이 벌고 우리 매장 장사도 잘 돼, 내가 뭐하러 공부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자영업자, 개인사업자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공부하고 연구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근데 내가 시간도 없는데 야, 너 공부해, 너 노력해, 너 메뉴 개발해, 뭐 좀 해봐, 이렇게 하면은 그 시간도 없어요. 집에 가면 피곤해서 잠자기 바쁘고 뭐 아침에 일어나면 정말 피곤한데, 그런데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아까 첫 번째 여러분들의 매장과 가게를 공짜로 브랜딩도 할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두 번째 온라인 건물주가 돼서 나중에는 월세를 받을 수 있고, 마지막 세 번째 자기 자신의 분야를 자연스럽게 공부를 해서 좀 더 전문성을 높여서 자연스럽게 오프라인의 고객님들에 대한 또 value up도 할 수 있고, 온라인 이 유튜브를 보고 찾아오시는 분들 꽤 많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도 내가 조금 더 전문적으로 알려줄 수가 있으니까 정말 이거는 생각해보면 꽁 먹고 알 먹고입니다. 자, 그래서 자영업자, 개인사업자 분들 오늘 폰킴의 영상을 처음 보셨다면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 정말 내가 이 마음속에서 언젠간 나도 유튜브를 시작해야겠다 이런 마음 먹으셨다면 하나부터 시작하길 좀 권유해드립니다. 저 분명히 잘 몰라요. 유튜브 뭐 카메라 감성 이런 거 잘 모르고 와이프한테 똥손이라는 소리도 듣습니다. 그리고 말할 때 좀 버벅거리는 편이고, 자, 지금도 되게 얼굴이 빨간 편인데, 그리고 영상을 찍다가 고객님이 오시면 또 바로바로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하루에도 영상을 찍다 보면 하루에도 몇 번씩 끊기게 돼요. 그래서 막 밤에 퇴근할 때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퇴근하는 경우도 많은데, 그런데 최소한 이런 노력은 있어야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를 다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4월 1일 토요일이자 오전 11시 정도 돼서 조금 4월달 기분을 좀 새롭게 하고 저도 고객님들한테 좀 더 친절하고 열심히 하기 위해서 이런 영상을 준비했고요. 제가 뭐 글을 쓰고 대본을 써서 말씀드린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두서없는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리고, 자, 앞으로 폰킴과 함께 굳이 뭐 개인사업자, 자영업자가 아니더라도 뭐 회사 생활이라든지 공부하는 분들이라든지 모든 분야는 다 똑같다고 보고 어느 정도 또 다 공감대가 있다고 생각하고 연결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메시지는 누구나 유튜브를 할 수 있고 고민하고 있다면 실행해라, 이런 메시지를 드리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